지금 생각나는 단어요? 퀵실버? 딱 착장이 이건데 Old Man Logan. 싱.
킹스맨 우산 하나로 많은 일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특이한 우산을 한번 가져보고 싶네요.
제가 빵이라면 <laughs> 특이하나요? 제가 빵이라면 슈크림빵. 제가 슈크림빵 좋아합니다. 지금 가장 생각나는 단어는 행복하다. 왜냐면 지큐 치고 있으니까 행복해요.
스파이더맨으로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거미줄을 쏘면서 날라 다녀보고 싶습니다. 쏘면서 이제 이렇게 말하면 이루어지나요?
어허. 모닝빵 같습니다. 든든한 모닝빵이 되고 싶어요.
분홍색. 제가 분홍색 옷 입고 있어. 침대요. 허리가 아파가지고.
오케이, 좋았어. 하루만 똑똑하게 살아보고 싶어요. 혈관이라는 영화에 이제 란초라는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
식빵으로 하겠습니다. 어떤 소스를 발라도 맛있으니까. 음! 되길 잘한 것 같아요. 식빵 되길. 맛있네요.
어, 크로와상? 제가 일단 크로와상을 좋아하고 어, 생긴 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저도 고급스러운 사람이 되고 싶어서 다 막 식빵 이런 거 있죠. 빵 하신 분 아니에요? 형이 빵이라면 무슨 빵?
식빵이요.
그러니까요. 저 크로와상이요.